네, 월간 뉴있저 시간입니다. 이번 달은 학교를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교권에 관해서 짚어봅니다.
네, 교권 침해 사례들이 꾸준히 보도되면서 사회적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교육 현장에서 발생하는 교권 침해 사례에 대해 교사들의 생각은 어떤지, 대안은 없는지 알아봅니다. 권희범 피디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이제 교권 침해가 어느 정도 발생하고 있는지 알아보기에 앞서서 교권이 뭐 어떤 의미를 갖는 건지 그 정의부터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교권의 사전적 의미는 교사로서 지니는 권위나 권력인데요. 넓은 의미에서 교권은 교원의 교육권, 즉 교사가 가르칠 수 있는 권리와 교사의 인권까지 포함하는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교권 침해란 교원의 정당한 교육활동을 침해하는 행위로 교사에게 위해를 가하거나 수업을 지나치게 방해하는 행위 등이 교권 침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교육부에서 발표하는 연도별 교육활동 침해 현황을 보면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교에 가는 일이 줄어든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곤 이천여 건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는 일 학기에만 천오백여 건으로 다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 지난 칠월 전국의 교원 팔천육백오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했을 때 육십일 퍼센트가 하루 한 번 이상 학생의 문제 행동을 겪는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건수를 넘어 교사들이 실제 현장에서 체감하는 교권 침해의 정도는 더욱 심각한데요. 이런 교권 침해가 학교 현장에서 얼마나 심각한지 들어보기 위해 선생님들을 만났습니다. 이 내용 다룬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십이 년 차쯤 돼가는 고등학교 교사 왕건환입니다.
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초등교사 황유리라고 합니다.
국어 가르치고 있고요. 올해로 이십 년 차 됐습니다. 박정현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한 에스엔에스 페이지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수업 중에 교단에 앉아서 휴대전화를 만지던 학생이 급기야 누워버립니다.
실제로 제가 수업할 때도 뭐 이렇게 뭐 사물함에 누워있거나 교실에 누워있는 경우 종종 있었어요.
문제 행동을 직접적으로 대응해서 이걸 강하게 제재하다 보면은 아동학대나 이런 게 되기 때문에 일대일의 대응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곤란해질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이 좀 카리스마 있게 수업 때 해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어, 교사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를 해버린다거나 뭐 선생님 경력이 어려서 그렇다.
카리스마, 그게 위험한 말인 것 같아요. 교실에서 장악하는 것 자체가.
카리스마 있게 한다고 하다가 아동학대로 형사처벌받고 교단 떠나는 선생님들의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맞아요. <laughs>
뭐 옛날만큼 혼낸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뭐 여-, 옛날 영화에 나온 것처럼 뭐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했다가는
학교에 위클래스가 있는 경우에는 위클래스로 이렇게 분리를 시킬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 마음대로 이 학생의 수업권을 박탈했다 하면서 이걸 뭐 정서적 학대로 걸고 넘어지기 시작하면
내가 정말 얘 하나 인간 만들어 보려고 하다가 실직할 각오를 매 순간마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교사들은 몸을 사리게 되고 당연히 교육의 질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수업은 더 엉망이 되기 쉬운 거죠.
한 남학생이 교단으로 향하더니 들고 있던 빗자루로 교사를 때립니다. 다른 학생들은 웃으면서 이 모습을 지켜봅니다.
벌써 칠 년 전, 그러니까 공론화가 된 첫 번째 사건이라서
안타까운 일이지만 너무나 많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덜 아프게 덜 다치게 맞는지를 선생님들끼리 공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폭행을 당하면 일단 자리를 이탈하시라고 하는 게 현실적인 거예요. 아까 남자 선생님 모셔온다고 했는데 이것도 몇 년 전에 <laughs> 가능했었지. 매뉴얼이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 이제 있었을 때 뭐 학년부장님한테 이걸 뭐 이야기한다든지 교권보호위에 요청을 한다. 막상 그 단계까지 왜 안 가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부분인 거죠.
여교사보다 보니까 이렇게 신체적이고 직접적이지 않은 성희롱이라든지 이런 문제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사실은 피해 당사자였고
잠자는 걸 깨우는 게 최근에 학대 쪽으로, 그리고 인권 물론 중요하죠. 당연히 이제 존중받아야 되는 가치인데 너무 경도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주무시는 것도 인권인 거예요.
학생들이 지금 인권에 대한 의식이 높아진 반면에 자기들이 책임질 수 있는 자리에 있다라는 거를 아직 인지를 많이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너희가 존중받는 만큼 남의 인권도 중요하고 옆에 있는 친구의 인권도 중요하고 가르치는 선생님의 인권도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학부모는 밤낮 없이 협박 문자를 보냈고 집까지 찾아와 사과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 학부모 상담하면서 학부모 민원으로 교권침해 진짜 많이 당했거든요. 뭐 일단 전화하면 소리를 지르고 일단 시작을 하세요. <laughs> 그럼 폭언은 일상이에요.
기대하시는 게 점점 많아졌어요. 왜냐하면 이제 생활 태도 밖에서 하는 거, 친구 관계까지 다 요구를 하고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시고 이 감정 쓰레기통이 돼가는
어.
네, 맞아요.
느낌이 있어요. 기대치가 크니까.
한때는 공권력이 너무나 비대하다 보니까 부당하게 침해받는 학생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그거를 못합니다. 그런데도 뭐 어르신들 생각 속에는 그게 머릿속에 딱 잡혀 있는 거예요.
정상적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하기 위한 최소 장치다. 내가 조금 더 편하게 존중받으면서 가르치겠다는 권리로 오해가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진국들처럼 교장 선생님께서 바로 이 아이들을 즉시적으로 분리시키는 제도를 정착을 시켜서 해주시던지, 아니면 우리가 일을 하고 있는 교사들에게 시스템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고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법적인 권한을 반드시 마련을 해주어야.
교사의 권위라는 게 뭐 교사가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된다, 교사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지시불이행이야, 처벌받아, 이런 걸 생각하는 선생님들이 이제 거의 없어요. 정말 최소한의 인간의 기본 권리라도 좀 지켜달라는 그 범위에서의 교권이라도 좀 지켜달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도 없이 어떻게 수업을 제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니까 교권 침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부분을 좀 해결하려는 움직임은 없습니까?
네, 취재 과정에서 만난 교사들은 교권 침해가 잦지만 학교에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법적 분쟁으로 비화되는 것이 두려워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어렵다는 교사들이 많았습니다.
네.
이 때문에 교권 침해에 대응하기 위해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교원단체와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교원이 학생을 생활지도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려는 움직임도 있는데요. 교육부는 이에 지난 구월 교육활동 침해 예방 및 대응 강화 시안을 발표했습니다. 현행 초중등 교육법을 개정하여 교사가 학생을 생활지도할 수 있는 권한을 명시하겠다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교원단체는 물론 초등학교 교사 출신으로 현재는 학교 관련 송사를 주로 맡고 있는 변호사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방해하는 학생이라든지 선생님의 정당한 지시에 불응하는 학생을 적어도 배제하거나 지도하거나 하지 못하도록 할 수는 있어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아동학대라고 하시니 지금 뭐 아무것도 하실 수 있는 실정이 없거든요. 그 과정에서 학교는 오히려 이제 객관적인 입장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가 없고 그냥 선생님 개인 혼자서 오롯이 감당을 하셔야 되는 실정입니다.
네. 어, 교사들 입장에서 뭐 마땅히 좀 대응할 방법을 찾기가 어려운데 일단 개인적으로 좀 감당하셔야 되는 그런 실정이라고 말씀하시던데, 어, 설사 이 교권 침해에 대해서 처벌을 강화했다고 하더라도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학부모 단체의 입장은 어떤 건가요?
네, 대다수 학부모들이 교권 침해를 우려하고 교권이 보호돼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학생에 대한 지도 권한을 법제화하는 것은 학생 인권을 제한하거나 체벌의 근거가 될 수 있다며 우려하고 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생활지도권을 뭐 법에 명시하자는 교사들의 주장에는 반대하는데요. 지금도 그 초중등 교육법에 징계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징계 규정으로 얼마든지 이 생활지도까지 가능하거든요. 가정에서도 체벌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근데 학교에서만은 그 생활지도라는 명목으로 공식적으로 체벌을 하게 해달라라고 하는 주장이거든요. 어, 수업 중에 뭐 밖에 세워놓는다든지 하는 건 명백한 체벌이에요. 계속 예를 드시는 게 수업 중에 잠을 잔다. 그리고 수업 중에 딴짓을 한다. 휴대폰을 한다. 그게 정말 다른 학생의 학습권을 침해하는 것인지.
네, 전문가들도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교사의 생활 지도권을 명확히 해서 교사의 교육활동이 제약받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입장도 있지만 실효성이나 구체성이 떨어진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학교 현장에서의 교사의 교육권을 제대로 발휘하는데 여러 가지 제약이 뒤따르고 있어서 이런 부분을 좀 법적, 제도적으로 좀 뒷받침해야 될 필요성이 많이 제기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다만 여기서 학생의 그 지도의 그 범위를 너무 구체적으로 적시를 하면 제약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그러니까 생활 지도권을 따로 법으로 명시한다고 해서 지금 현재 문제 해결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다. 현재도 이미 학교 교칙에 그러한 지도권이 행사할 수 있도록 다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절차가 복잡해서 실효성이 없어요. 격리권 행사를 간단한 절차로 단지 격리 담당관에게 연락만 하면 해결이 되도록 해주고, 그 이후 절차는 이제 교사가 자유롭게 해줄 때 아마 그런 문제는 해결될 걸로 보이고요.
네, 결국 이 교권이라는 것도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호하기 위한 것인 만큼 이걸 침해당하지 말아야 될 텐데요. 하지만 뭐 이 방식이라던가 방향에 대해서는 우리 사회 공감대가 아직 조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월간 뉴있저 다음 주제는 어떤 건가요?
네, 다음 시간에는 수능에 관해서 다룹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시행되는데요.
네.
수능을 맞아 저희 제작진이 초대 교육과정 평가원장 박도순 전 교수 등 수능과 관련한 인물들을 만나 수능의 의미와 한계 등을 짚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권희범 피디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